그, 기, 그 기도원 주변을 갖다가 빙글빙글 돌면서 추, 추는데 있잖아요. 노래를 부르면서 추, 추니까 그, 그, 저, 늦, 늦여름이었거든요. 가을, 초가을 가까이 된, 됐는데 햇빛 같은 굉장히 뜨겁고 그랬는데 노래를 부르니까 한, 한 시간 정도 지나고 나니까 마음이 편안해지더라고요. 이 마음이 정말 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는 것을 탁 내려놓고 고개를 똑 들으니까 마침 그 불상이 탁 이렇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처음 볼 때는 불상이었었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 불상이 불상이 보이더라고요.
아.
돌로 보이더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 그게 그냥, 그냥 내 마음을 이렇게 누지는 것이 아니고 그냥 불상으로 보이더라고요. 그, 그걸 내, 그것을 통해서 내가 참 많은 것들을 깨달았어요. 예, 예를 들어서 원효대사가, 원효대사가 썩은 물을 단물로 알고 먹었던 원리가 바로 다 그런 원리거든요. 예, 모든 문제가 결박되어 있는 것 때문에 문제가 온다라는 것을 제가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내 생각을 통해서 내 안에 들어와 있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결박되어 있고, 또 내가 무엇을 잡고 가는 결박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우리 입으로 계속 무슨 말을 하고 있고 주변의 환경을 결박시키고 있고, 내 입으로 계속 누군가를 결박시키고 있고. 지금은 아까 우리 목사님이 내 안에 있는 것을 계속 이야기하는 것은 내 안에 그게 결박되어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내 입으로 말을 하면은 이게 정리가 되어 있는 것이 내 입으로 나오기 때문에 내 입으로 말하는 대로 우리는 그런 결박 속으로 만들어져 버려요. 한 가지 원리, 원리를 이야기하면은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엄마 아빠가 고혈압이나 당뇨나 암이나 이런 질병에 걸려서 돌아갔으면은요, 우리는 늘 가족력 이런 이야기를 하고 마음에 늘 담고 살고 그런 말을 하면서 내뱉잖아요. 그러면 그런 말을 내뱉는 사람은 그대로 만들어져 버려요. 근데 마음에 안 품고 말을 하지 않는 사람은요, 안 만들어져요. 이 말하는, 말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 마음에 품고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예. 한번 보세요. 내가 우리 이제, 어, 우리 용성이 아빠를 내가, 내가 이성적으로 사랑하면은요, 생각을 통해서 마음을 빼앗겼다는 것 아닙니까? 그죠? 마음을 빼앗기면은요, 계속 사랑하는 마음이 자꾸 생겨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마음이 자꾸 생기면은요, 신경이 그쪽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 신경에, 그 신경에 맞는 호르몬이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신경에 맞는 호르몬이 만들어지면은요, 남자인 내가 남자를 좋아하면은요, 사랑하면은요, 그 호르몬에 맞는 호르몬은 무슨 호르몬이겠, 호르몬이겠어요? 좋아하는 마음, 남자가 남자를 사랑하는 마음이 생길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남자가 사랑, 내가 사랑하니까 내 몸에서는 여성 호르몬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빼앗기면은 마음을 빼앗긴 대로 우리 몸에 신경이 가동이 되고, 그 신경이 가동되는 대로 우리 몸의 호르몬이, 그래서 사람마다 다 호르몬이 같다 틀리다? 다 근데 우리는, 우리는 내 안에서 그런 호르몬들이 작동되는데 우리는 바깥에서 호르몬을 지금 바깥에서 넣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내 호르몬과 바깥에 들어오는 호르몬은 완전히 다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바깥에 호르몬이 내 안에 들어, 들어와서 내 안을 휘짓고 다닐 때 내 안이 전부 다 파괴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한 육 개월 정도 바깥에 호르몬제를 넣으면은요, 호르몬제를 넣으면은 여성 호르몬이다 이런 호르몬 다 마찬가지입니다. 임신이 안 되는 음, 사람들 호르몬을 넣고 맞고 그렇잖아요. 그럼 호르몬을 바깥에서 넣으면은요, 몸이 한 육 개월이나 일 년 정도 이렇게 지나고 나면은요, 몸이 붓고 막 몸이 막 이, 이상한 몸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찬양이 이런 찬양이라는 것을 여러분 아시고요. 여러분 한 십 분만 쉬었다가 여러분 한 시간만 더 하고 이 노래 우리 한곡 부르면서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에이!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자, 여러분,
아멘.
어, 중무리 장단이었었고 뒤에 불렀던 것은 굿거리 장단이었어요. 굿거리 장단. 그러니까 중무리 장단은 풀어내는 장단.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거는 중무리 장단이고요. 굿거리 장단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자, 여러분 여기 보겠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금식은 두 종류가 있는데, 자, 첫째, 첫째 잡힌 자의 금식입니다. 무슨 금식이요? 잡힌 자의 금식. 누구에게 잡혔을까요? 하나님께 잡힌 자. 하나님께 잡힌 자. 그래서 잡힌 자의 금식은요, 내가 하고 싶다고 하고 안 하고 싶다고 안 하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코를 딱 끼면은요, 이렇게 끌려다니면서 해야 되는 금식이 바로 이 금식입니다. 그럼 자, 하나님은 아무에게나 내려오셔서 아무에게나 아무에게나 코를 끼워서 끌고 다니면서 금식을 시킬까요? 그렇지 않겠죠. 그죠? 그럼 누구에게? 준비된 자에게.
아멘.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 잡혀서 우리가 일을 하려 그러면은 준비된 자가 되어야만이 되겠죠. 그죠? 우리 목사님들께서는 준비된 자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잡혀서 어? 금식하는 금식 어, 이 사명을 한번 이번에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잡혀서 하는 금식 말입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는 건강한 자. 여기서 여러분 이야기하는 건강은 영적으로 육적으로 여러분 다 포함입니다. 이 자를 우리는 의인이다 라고 정합니다.
의인이다. 자, 그러면은 준비된 자를 하나님께서 건강한 자, 준비된 자에게, 건강한 자에게, 그 다음에 어디에 쓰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자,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금식은 내가 하고 싶다고 하고 안 하고 싶다고 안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잡혀서 끌려다니면서 하는 금식이 바로 이 금식이다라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자, 그럼 여러분 성경에 누가 있을까요?
아멘.
모세가. 모세가. 자, 여러분 성, 모세는 하나님께 잡혀서 갔습니다. 어디로 갔죠? 어디로 갔죠? 시내산으로 갔습니다. 시내산에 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돌판에 새겨서 메고 내려오다가 한번 실패를 하고 또 한번 사십 일 금식을 하고 또 내려왔잖아요. 그죠? 내려올 때 얼굴에서 눈에서 뭐가 나왔다? 광채가 나왔다. 올라갈 때도 잡혀 있었다고 이야기하시고 내려올 때도 빛이 있었다라는 것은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 그 다음에 그래서 모세는 사십 일 플러스 며칠을? 사십 일을, 사십 일을 두 번 해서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가장 금식을 많이 했던 인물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세상으로 오시고 사람의 모습으로 오시고, 예. 그리고 세상에 살다가 육신으로 살다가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성령님께서 끌고 어디로 갔죠? 광야로. 그래서 예수님은 사십 일을 성령님께서 끌고 가셨어요? 그럼 누구를 불러, 누구를 불러서 시험을 했을까요? 사탄 마귀 귀신을 불렀어. 사탄 마귀 귀신을 불렀어. 그리고 예수님께서 거기에 시험에 통과를 하고 돌아올 때도 누구와 함께하고 있었어요? 성령님께서 함께하고 있더라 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게 여기에 모세와 예수님께서는요, 끌려서 갔고 끌려서 왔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그럼 여러분, 우리 한국 교회에 우리 목사님들이나 이렇게 사십 일 금식을 하는 사람들을 종종 보잖아요. 그죠? 자, 누가 선택을 했을까요? 본인이. 본인이 선택을 하는 거예요. 본인이 끌려서 하는 것이 아니고 본인이 선택을 하는 거예요. 본인이. 내가 예수님께서 하셨으니까 나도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거 본인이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다가 죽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laughs> 이렇게 하다가, 예. 그리고 다 지금 우리 한국에 금식하는 목사님들이 하나님께 붙들려서 강제적으로 금식을, 예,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거의 대부분 누가 선택을 한다? 본인이 선택을 한다. 본인이 선택을 한다. 그러면서 금식하면서 누가 정말 에에에에에 자꾸 이러고 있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모세도 예수님도 떡도 떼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고 금식을 하면서도 할 거 다 했어요, 안 했어요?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금식을 사십 일 금식하면 누워가지고 뭐 했, 뭐 하죠? 어, 나 건들지 마. 어, 이러고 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자, 잡힌 자가 하는 금식이 바로 이 금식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본인이 선택하는 금식이 있다. 뭐 하는 금식? 선택하는 금식. 그래서 이쪽에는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해서, 이쪽에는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하는 금식이 바로 이 금식이에요. 이쪽에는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해서, 이쪽에는 본인이 하나님께 쓰임받기 위해서. 그러면 쓰임받기 위해서 하는 금식은 선택받기 위해서, 응답받기 위해서 하는 금식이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이 금식은요, 한 끼도 있고 하루도 있고 이틀이 있고 삼 일이 있는데 이 삼 일을 넘기는 금식이 없다라는 겁니다. 이 금식을 삼 일을 넘기지 않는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삼 일 안에 응답을 다 응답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삼 일 안에 응답을 다 받는 거예요. 성경에는요. 자, 여기에 마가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이 금식을 보면은요, 이, 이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에요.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이 금식을 합니다. 금식을 합니다. 이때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 앞에 누가 나타나시느냐 하면은요, 예수님이 나타나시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께 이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따지는 거예요. 우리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왜 금식을 하지 않습니까? 라고 이렇게 따지, 따지잖아요. 그때 예수님께서는요, 혼인집의 신랑과 함께하는 신부, 혼인집의 신랑과 함께하는 혼인집 손님들은 금식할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금식을 안 하고 살면은 가장 좋은 거예요. 그러면 금식을 안 하고 사는 자는 어떤 자들이 안 한다? 신랑과 함께하는 자.
신랑과 함께하는 자, 이 자는 금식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런데 그러면 금식을 하는 자는 어떤 자냐? 신랑을 떠난 자들은 금식하며 돌아올 것이다. 그러면 신랑을 떠난 자들은 신랑을 떠난 자들은 어떤 자들일까? 문제가 생긴 자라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환경적으로 문제가 생긴 자는 금식하며 돌아올 것이다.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럼 여러분, 우리 한번 봐요. 우리 목사님들께서 문제 하나도 없잖아, 그죠? 우리 목사님들 문제 하나도 없잖아요. 하나도 없잖아요. 하나도 없지요.
있어요.
그럼 금식 해야 되는 거예요? 안 해야 되는 거예요, 목사님?
해야 돼요.
해야 되겠죠? 문제가 하나도 없으니까? 그러면 목사님은 금식을 안 해도 돼요. 문제가 없으니까. 근데 목사님께서, 목사님께서 치는 양들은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을까 없을까요? 그럼 양들을 위해서 금식해야 될까 안 해야 될까요?
<laughs>
그러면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했어요. 그럼 이 나라는 지금 어떤 상태가 되어 있을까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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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한국 교회는 지금 어떤 상태가 되어 있을까요? 그리고 내가 사는 이 지역은 어떤 상태가 되어 있을까요? 내가 기르는 우리 양들의 가정은 어떤 가정이 되어 있을까요? 한번 가만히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
음.
지금은요, 가르치는 자들은요, 금식을 밥 먹듯이 해야 돼요. 금식을. 이 나라의 이 민족을 위해서, 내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한번 봐요. 금식을 밥 먹듯이 해야 된다니까요. 저, 저 우리 선덕 씨는 한번 봐요. 조금만 뭐 문제 있으면 금식. 조금만 뭐 문제 있으면 금식. 그래도 안 죽고 살잖아요. 한번 봐요. 그죠? 저 얼굴에 빛이 나잖아요. 눈이 벗어서 눈을 못 뜰 정도로 빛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저 지금 선덕 씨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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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선생님 있잖아요. 지금 금식한 지가 지금 며칠 됐죠?
백십 일 됐다겠어요.
백십 일을 그럼 몇 개월 정도 되는 거예요?
삼 개월, 사 개월.
사 개월 정도 됐는데요. 한번 보세요, 여러분. 사 개월 정도 됐는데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내가 요 학교를 가봤어요. 학교를 갔는데 학교 가니까 교장 선생님이 있잖아요. 교감 선생님이 오는 사람마다 다 저기 다 상, 상담을 보내는 거예요. 그럼 저기 오는 사람들은 있잖아요. 다 지금 다 금식을 다 하고 금식만 하는 것이 아니고 전부 다 웃고 살더라니까.
그럼 한번 봐요. 지금 조용히 하셔. 응? 목사님. 목사님을 딱 보고 성도들이 딱 보고 우리 목사님 너무너무 멋있다. 우리 목사님 얼굴만 봐도 은혜가 돼요. 우리 목사님의 행동하는 것만 봐도 은혜가 돼요. 이리, 이리 해야 되잖아요. 그죠? 양들이 얼마나 많이 오잖아요. 우리 목사님 있잖아요. 길에, 길에만 이렇게 걸어가도 있잖아요. 양들이 관심을 가지고 저 목사님 너무너무 멋있고 너무너무 좋다. 이런 모습만 되면은 있잖아요. 특별한 설교가 필요 없는 겁니다. 저 저기가 딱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가면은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찾아와서 물어봐요. 그럼 나도 좀 하고 싶다. 나도 좀 하고 싶다 하는 사람들을 케어하면서 전부 다 하나님을 만나게 다 해버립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게 복잡한 게 아니라니까. 우리 저 목사님들께서 지금 목회를 하고 계시지만은 전도가 잘 돼요, 안 돼요? 전도되는 게 하나님의 별따기잖아요. 제일 처음에 있잖아요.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을 갖다가 한 열대 명 모아놓은 거예요. 한 이십 일 금식을 거의 끝날 무렵에 한 열대 명 모아놓은 거예요. 근데 나한테 전화가 왔어. 장로님 시간 있으면 내려오셔서 우리 집에다가 칠판하고 다 사놔 놓을 테니까 내려와서 강의를 좀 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있잖아요. 밤새도록 내가 강의를 했다는 것 아닙니까? 강의를 했는데 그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거기서 나중에는 있잖아요. 나가는 사람들 중에 나 또 하나님을 만나야 되겠다. 지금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하나님을, 하나님, 하나님을 안 믿고 떠났던 자들이 지금 이제 교회를 나가고 나가기 시작하고 나가고 있다니까요. 한 사람이 그렇게 바뀌니까, 한 사람이 변화가 되니까요. 가정이 확 다 바뀌는 거예요.
아멘.
모든 형제들과 관계성이 다 회복이 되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뭐가 잘 안 풀리면은요, 뭐 때문에 안 풀릴까? 내 안에 결박되어 있는 것 때문에.
묶여서
내 안에 결박되어 있는 것 때문에. 확 풀어버리는 거예요. 확 풀어버리는 거예요. 목사님, 확 풀어버리는 거예요. <laughs> 아시죠? 그러니까 자식들도 걱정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 맡기고 뭐부터 풀어야 된다?
나부터, 나부터, 나부터.
나부터 풀어.
근데 목사님, 금식하면은 약은 어떻게 해요?
약도 다 끊어버려 그냥.
그냥 끊어버려요?
약 다 끊어버려.
문제 안 터져요?
다 끊어버리니까. 이거 우리 지금 약을 한 보따리 사가지고 아까 약 안 받습니까? 그거 보여줄 때는 잤습니까?
내가 내가 보여줬어.
아까 약을 한 보따리 있잖아요. 여기부터 여기까지 약 다 먹던 머리카락부터 시작해서 발톱까지 약 먹던 분이에요, 그지?
그냥 놓고 금식을
음. 내 몸 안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자, 여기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금식을 안 하고 안 하면서 살면은 제일 좋습니다. 금식을 안 하고 사는, 사는 사람들은요, 누구와 함께 하고 하는 자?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말씀과 예수님과 함께 하는 자들은 금식할 필요가 없다. 근데 예수님을 떠난 자들은 분명히 문제가 오게 됩니다. 왜? 우리를 하나님께서 만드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떠나면은 늘 걱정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하면서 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과 불안이 생기면은 문제가 올 수밖에 없거든요. 문제가. 그래서 여러분, 하루나 이틀이나 삼 일 안에 응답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다윗이 아이를 위해서 금식 기도, 중보 금식 기도를 하잖아, 그지? 아기가 몸이 안 좋으니까 중보 금식 기도를 하잖아요. 중보 금식 기도를 하는데 삼 일 만에 아기가 하나님께로 가버렸어.
네. 죽어요.
그러면은 다윗이 하나님께 중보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 살려주세요. 이 어린아이를 데려가면 어떻게 합니까? 살려주세요. 계속 떼를 쓰면서 금식을 했을까요? 아니면 금식을 풀었을까요? 떼를 쓰면서 계속 했어요?
아니요. 안 했죠.
하나님께서 이 아이를 데리고 간 그 자체가 응답입니다. 그러면 금식을 풀어야 돼요? 아니면 계속 해야 돼요?
풀어야죠.
풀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생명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지금 금식할 때 우리 한국교회 대부분입니다. 예, 저 이태희 목사님이 있잖아요. 완전히 그 수, 수동 기도원의 그 원장님 아니십니까? 예? 제가 그분 보고 그랬어요. 저하고 개적으로는 형님 동생처럼 지내는 분이에요. 이태희 목사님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네.
이태희 목사님이 옛날에, 옛날에 뭐였었어요?
보험강사.
옛날에 깡패였죠? 그럼 옛날에 깡패가, 옛날에 깡패가 하나님을 만났어요. 옛날에 깡패가 하나님을 만났으면은, 하나님을 만났으면은요, 하나님을 만나고 이쪽으로 왔어. 이쪽에서 이쪽으로 옮겼어요. 옮겼으면은 이쪽에서는 눈에서 뭐가 나가야 될까요?
사랑, 비, 말씀.
입에서 뭐가 나가야 될까요? 얼굴 표정은요? 몸은요? 그렇죠, 그죠? 아니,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비춰져야 되잖아, 그죠? 근데 이태희 목사님은 텔레비 유튜브에 딱 들어가 보세요. 이태희 목사님 딱 쳐보세요. 예. 여기 있을 때나 여기 있을 때나 달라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사십 일 금식을 밥 먹듯이 했던 분이에요.
뭔가 조금 문제가 있으면 사십 일 금식하고 조금 문제가 있으면 사십 일 금식하고 이랬다니까요. 사십 일 금식을 모세보다도 더 많이 했다니까. 지금까지 평생 동안. 그런데 있잖아요. 옛날에 깡패 있을 때 모습이 이쪽으로 옮겨진 모습이 하나도 달라진 게 없어. 지금도 욕 그대로 나가고요. 지금도 성도 돌아가고 앞장에 까고 이런다니까. 그럼 달라진 게 있어 없어요? 목사님 달라진 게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하나도 안 달라졌잖아요. 금식은 그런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이쪽에서 이쪽으로 완전히 옮기는 거예요. 완전히 옮겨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옮기, 옮겨지는 그, 그게 금식이라니까. 그래서 우리 한국의 거의 금식에, 금식을 어떻게 했느냐면은요. 옛날에 저, 그, 김, 저, 김영삼 대통령이 국회의사당 앞에다가 돗자리 깔아가지고 앉아가지고 이거 안 해주면 나는 죽어버릴 거요. 이거 안 해주면 죽어버릴 거요. 그런 게 했다니까요. 누가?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하나님께 이거 안 해주면은 나는 목숨을 걸고 해줄 때까지 나는 합니다. 이거 했다니까요. 그러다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진짜? 그래 죽어버리는 거예요. <laughs> 떼를 쓰는 금식을 했다 이 말입니다. 그럼 문제가 생겼을 때 성경적인 금식은 있잖아요. 문제가 생겼을 때 왜 문제가 생겼는지 원인을 알고 한오락에 한오락에 회개하면서 풀어내는 금식이 성경적인 금식이에요. 그게 응답이거든요. 이게 삼 일 안에 응답이 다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음, 제가 기도원에 기도하러 오는 사람들을 가만히 제가 분석을 해봤어요. 그리고 인터뷰도 해봤어요. 삼 년 동안 인터뷰를 해보니까 삼 년 동안 저 강령산 기도원에 우리 한국이 유명하잖아, 그죠? 저 대전 이후, 대전 밑으로는 제일 큰 기도원이 바로 저 부산에 양산에 가면은 강령산 기도원에 가보셨어요? 안 가보셨어요? 거기 가면은요, 기도원이 있는데 그 기도원에는요, 어, 우리가 가면은 강사들 숙소가 있는데 숙소 바로 뒤에 보면은요, 한 이삼십 미터 떨어지는 숙소 뒤에 가면은 구국 기도원이라고 있어요. 구국 기도에 기도하는 기도터가 있어요. 그 기도하러 오는 사람들이 주로 무슨 기도를 하냐면 두 가지 기도를 합니다. 첫째, 첫째, 부르짖는 기도를 해요. 부르짖는 기도를 하는데 부르짖는 기도 속에 딱 반응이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나더라고요. 그 소리를 가만히 들어요. 들으면은요, 부르짖는 기도 속에 첫 번째 기도가, 기도가 거기 오시는 분들은 기도를 전문적으로 하는 기도 용사들이거든요. 기도 용사들인데 첫 번째 기도는 떼쓰는 기도를 하고 있더라.
떼쓰는 기도가 뭐냐면은요, 이거 해주세요! 하나님께 사기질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거 해주세요! 그리고 요 얼마 전에 저는 이제 귀에다가 이걸 꽂고 늘 찬양 들으면서 자기 때문에 괜찮은데, 우리 목사님은 그냥 자다가 밤새도록 있잖아요. 떠드는 것 때문에 밤에 한 열 시 정도 돼서 올라가가지고 아침까지 떠들으니까 잠을 잘 수가 있어야지. 우리 목사님도 예민하신 분이거든요. 그 예민하다 보니까 성경을 그렇게 풀어내는 거예요. 그럼 예민한 것이 안 좋은 것이 아닙니다. 예민한 게 좋은 거예요. 저 우리 목사님은 예민한 것이 어디에, 어디에 예민하게 반응할까? 성경 말씀에 예민하게 반응하니까 성경 말씀을 난도질을 하면서 풀어내는 거예요.
말씀에
예. 이 예민한 것이 좋은 거예요. 이 예민한 것이 어디에 잡히느냐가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좋은 것에 잡히면 예민한 것이 굉장히 좋은 거죠. 그죠? 그 예민함이 예를 들어서 알코올에, 알코올에 잡히면은 알코올 중독자가 돼버리고요. 또, 또 게임에 잡히면은요, 게임 중독자가 되는 것이고, 마약에 잡히면은 마약 중독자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 목사님은 중독자인데 무슨 중독? 말씀을 파는 중독자가 되어 있는 거예요.
말씀 중독자. 아멘.
그래서 앉아가지고 있잖아요. 하루 종일 혹시나 자는가 싶어서 이렇게 갖고 내다보면은 또 요로 해가지고 앉아있고, 또 한임 자고 나와서 또 이렇게 보면은 또 요래가 앉아있고, 밤새도록 그래 앉아있다 보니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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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똥구에 있잖아요. 물집이 생겨가지고 있잖아요. 진짜예요. 사모님 이야기해 주셨어요. 어디 이 엉덩이에 물집이 생겨가지고 곪아가지고. 그 오늘 어젯밤에 같이 잤거든요. 아, 목욕하고 나오는 거 보니까 엉덩이가 있잖아요. 그 흉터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다음에 있잖아요. 자면서 사진을 찍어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부르짖는 기도, 떼를 쓰는 기도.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왜 안 해줍니까? 다른 사람들은 잘 사는데 왜 나는 못 삽니까? 이런 기도. 하소연하는 기도더라 이 말입니다. 이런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실까 안 들어주실까요? 들어주실까 안 들어주실까요? 들어주세요? 안 들어주는 기도. 한번 보세요. 예수님의 기도도, 예수님께서 떼를 쓰는 기도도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시는데, 예수님께서 떼 쓰는 기도를 하나님께서